어떻게 감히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가? 여러 해 전에 어느 나라에서는 광장에 과학자 세 명을 강사로 초청하여 하나님이 없음을 선전했습니다. 세 명의 박사가 말을 한 후에 사회자는 청중들에게 누구든지 세 박사가 말한 것에 불만스러운 점이 있으면 공개적으로 제기하여 토론해도 좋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한참을 기다리다가 한 시골 노부인이 강단에 나와 첫째 박사에게 당신은 망원경으로 이십 년을 보았다고 했는데 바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? 그것은 어떤 형상입니까? 라고 물었습니다. 박사는 망원경으로 어떻게 바람을 볼 수 있습니까? 라고 말했습니다. 노부인은 세상에 바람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당신이 망원경으로 바람을 볼 수 없다고 해서 바람이 없는 것입니까? 당신이 망원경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? 라고 말했습니다. 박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노부인은 또 몸을 돌이켜 둘째 박사에게 당신은 당신의 아내를 사랑합니까? 라고 말했습니다. 박사는 사랑합니다. 라고 대답했습니다. 노부인은 해부하는 당신의 칼을 내게 주십시오. 내가 당신의 배를 해부해 보겠습니다. 당신이 당신의 아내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어디에 있습니까? 간에 있습니까? 아니면 위에 있습니까? 라고 말했습니다. 말을 마치자 모든 사람들이 크게 웃었습니다. 노부인은 또 다른 박사에게 가서 당신은 이 책을 읽어보았습니까? 이 책은 성경이라고 합니다. 이 책은 사람에게 죽음이 있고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살아있을 때보다 죽은 후에 더 많은 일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당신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만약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조금 있으면 내가 땅에 태어나게 될 것인데 그곳에는 해도 있고 달도 있고 산도 있고 물도 있으며 밥도 먹고 옷도 입어야 한단다. 라고 알려준다면 당신이 믿겠습니까? 내가 말하지만 영생하는 세상도 이와 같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이 무신론 선전대회는 결국 무산되고 말았습니다.